세계의 쌀요리를 먹어보면서 쌀에 대한 오해를 풀어보는 시간, 벌써 마지막 주제로 넘어오게 됐습니다.
안 돼요.
<laughs> 앞서서 미리라이스도 먹어보고 튀르키예 미디에 돌마도 먹어보면서 쌀이 가진 오해를 풀어봤는데요.
음.
이번 시간에는 몽골의 이름, 이름이 어떻게 부타타이 후르그?
보타테 호락.
어, 야,
보타테 호룩.
어떻게, 어떻게요?
호로크.
보타테 호락.
부타테
포타테
대 호룩.
호로크.
호로.
호락.
오늘은 몽골의 부타테 호로크를 먹으면서 <laughs>
네. 드디어 제 차례네요. <laughs> 근데 이번에 한 오해가 좀 이제 가장 큰 오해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들 이렇게 들어봤을 것 같아요. 살은 다이어트가 아니, 아니다.
쌀이라는 게 어쨌든 많은 사람들이 탄수화물로 인식해서 그런 것 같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저도 그런 오해가 있었던 거죠.
음.
네.
네.
음.
근데 오늘은 그 오해를
오해를 부려, 싹 다 부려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좋습니다.
좋아요.
그러면은 우선 현미로 만든 부타테 호로크.
현미로 만드셨어요?
현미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현명한 선택이죠.
<laughs> 현미영한 선택.
현미로 만드는 거 너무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어, 그래요?
네.
네. 아, 왜냐면은 제가 현미로 만들면서 먹어보니까 식감이 굉장히 꼬들꼬들하고 좋더라고요.
음.
맛있게 드셔주시고 평가를 해주시기
네.
와.
바랍니다.
음.
갑자기 맛다고 싶어요.
음.
음, 음!
우와.
저는 이런 맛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음. 아, 식감 완전 살아있어.
이거 살짝 그 중앙아시아에 있는 필러 위에 사촌 동생 느낌이에요.
얌.
음. <laughs> 제가 찾아보고 해석한 버전의 부타타이 후루크.
음.
특히나 오늘은
음.
음.
쌀을 현미를 골랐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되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음.
현미는 이제 백미보다 열일곱 배의 식이섬유가
음.
열일곱 배.
열일곱 배요?
들어가 있대요.
와.
그래서 장 건강에도 좋고, 그리고 이제 혈당 급격하게 이제 상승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또 하고요.
음. 맞아요.
오.
그리고 이제 아, 식감이 아까 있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밥을 먹을 때 우리가 오랫동안 씹어야 된다. 식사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빨리 배가 안 꺼지고 야식이나 과식을 안 하게 되는 거죠.
네. 네.
음.
나문 씨가 저를 이렇게 쳐다보면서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저한테 굉장히 필요하기 때문에 저를 쳐다보면서 하시는 게 아닐까?
살에 대한 첫 번째 오해를 우리가 풀어볼까 싶어요.
어떤 오해인가요?
근데 살은 다이어트의 적이다.
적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친구일까 모르겠어요.
맞아요. <laughs>
현미가 다이어트에 좋다고 이제 알려져 있잖아요. 근데 백미는 이제 또 현미보다 일단 아무튼 이제 다이어트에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거기다가 요즘 유행하는 저탄고지, 네,
아, 저탄고지.
음.
그리고 키토 다이어트.
아.
그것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탄수화물을 적게 먹어야 돼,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네.
네. 그렇다면 정말 살은 다이어트의 적이 맞을까요?
예.
아, 어려운 문제다.
네. 백미는 이제 탄수화물이 풍부하잖아요.
네.
그런데 다양한 반찬, 이제 국, 찌개 이런 거랑 같이 먹으니까 많이 먹게 되지는
음,
음.
않고요.
네.
음,
오히려 군연식이 돼야 만성질환의 예방이 된다고 합니다. 네.
음.
아,
살에는 이제 소화 속도를 낮, 낮춰주는 이렇게 저항 전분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식사에 후 급격하게 그 혈당 상승을 또 이제 막아주는 역할도 하고요.
맞아요.
음.
네.
네네.
음,
그리고 이제 아, 오히려 천천히 소화가 되기 때문에 그 과식을, 야식이나 이런 거를 안 하게 되는 거죠.
음, 음.
그 맞아요.
음,
왜냐면 다이어트 하면 사람들이 빵 먹지 마. 아, 빵을 안 먹으면 그럼 배가 안 찬데 어떻게 해요?
네.
음, 맞아, 맞아.
아, 굳이 뭘 먹으려고 하면 그러면 빵 먹지 말고 쌀 먹으라는.
네. 아니면은 면 먹지 말고 차라리 밥 먹어. 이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에이, 그것도 있어요. 맞아, 맞아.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다이어트 쌀이라는 그 프로그램이 있었대요. 살 다이어트.
다이어트 쌀 프로그램 있어요?
네, 네. 사 주 동안 여성의 평균이 팔 점 육 킬로그램 감량했고요.
어,
남자분들은 십삼 점 육 킬로그램 감량이 됐다고 합니다.
나는 뭐가 문제야?
음.
그리고 심지어 일 년 뒤에도 그 참가자분들이 육십팔 퍼센트가 요요가 안 났다고 합니다.
네.
아, 진짜 요요가
오.
경, 네.
안 났어요?
우리 몸은 탄수화물을 만약에 이제 공급되지 않으면 대신에 이제 근육이나 지방을 이제 쓰게 됩니다.
아, 네.
음,
근데 우리 셰프님을 보니까 뭐 한 삼 주 지나가다 고갈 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무것도.
전 조금 이게 근육이랑 지방을 태워야 되긴 하겠죠.
예, 한, 한 달치 뭔가 다 보관돼 있어요.
아, 한 달 넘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탄수화물을 또 하면 안 먹게 되면 이제 집중력이 저하되고 기억력이
네. 맞아요.
음.
떨어지고.
순간 이 탄수화물이 주는 우리한테 중요한 그 에너지라는 게 있잖아요.
저는 기억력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거.
아, 빨리 드세요.
<laughs>
아, 빨리 드세요.
봐봐. 우리가 먹었는데, 다들 먹었는데 안 드셔서
어, 우리
너무 맛있게 먹고 있는데.
그래요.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의 주제는 다이어트 운동이잖아요.
네.
음,
운동 이후에 이제 두 시간 동안 쿡쿡 했어요.
네.
뭘 드세요?
운동 후에 삼십 분 이내에 이렇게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것이 고갈된 글루코겐 보충에 가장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음.
음.
아,
아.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쌀밥을 완전히 추천드리는 거죠.
네. 쌀밥. 와.
아, 진짜.
그 닭살, 닭가슴살이랑 같이요.
맞아요.
어,
그래서 쌀밥이랑 닭가슴살, 단백질이랑 탄수화물 이렇게 먹고 한 끼 근육이 커지는 양이 더 많대요.
운동하고 그럼 삼십 분 안에 먹는 게 이내 제일 좋다고 해요.
이내. 네.
아, 나 삼십 분 이내 진짜 많이 먹을 자신 있는데.
<laughs>
다이어트 할 때 어떻게 쌀밥을 먹으면 좋은지, 쌀밥이랑 함께 먹는 영양 균형을 맞춘 식단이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음.
탄수화물이랑 단백질, 지방을 비롯해서 다양한 영양소들을 균형 있게 식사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음,
음,
국물 요리나 젓갈, 장아찌, 우리가 좋아하는 나트륨 함량이 높은 어, 이런 음식들 양은 조금 조절을 해서 낮추고 찌거나 삶아서 어, 건강하게 먹는 조리법들을 활용한 음식을 저는
음,
음.
추천을 드리거든요. 기름기가 많은 고기보다는 생선이나 두부 아니면은 콩 같은 식물성 단백질을 같이
음.
음,
곁들여서 지방 함량이 적은 단백질을 섭취하는 게 굉장히 좋고 또 부족할 수 있는 식이섬유 보충을 위해서 나물이나 채소 같은 거 그래서 샐러드 스타일이랑 같이 곁들여 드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음.
음.
각 나라에서는 어떤 다이어트 음식들을 보통 많이들 드세요?
뭐 예를 들면 튀르키예에서는 요거트에다가 사람들이 오이를 썰어가지고 다음에 좀 약간 페퍼민트 넣고 그리고 살짝 올리브유.
네. 네.
그릭 요거트 많이 먹은 것 같아요.
아,
이제 그릭 요거트 안에서 견과류나 이제 베리류 이렇게 넣어가지고 섞어서 먹을 때도 있고
음, 그렇게 먹으면 맛있죠. 음,
음.
아니면 이제 빵 많이 좋아하는 먹는 나라이다 보니까 똥 통밀빵 대신 이제 통밀빵 많이 먹고
아,
음. 이렇게 말 우유로 만든, 말 우유로 만드는 약간 막걸리 같은 마요즈.
크무스, 크무스
아니요, 마요즈.
자꾸 다른 나라 음식은 다른
마요즈.
그거
아우, 저는 이 삼국이랑 참 멀리 떨어져 있는 곳에 살아서 다행인 것 같기는 해요.
다양히 있네.
아니 왜냐면 저는 우즈베키스탄과 카자흐스탄에 갔는데 그 말 우유를 크무스라고 해가지고 마셔요 사람들이.
네.
아 저는 그걸 마셨는데
아니, 근데 기거랑 기거랑 다른 것 같아, 왠지.
네.
그래서 한번 마셔봤는데 갑자기 <laughs> 이렇게 갑자기 내 안에 있는 말이 밖에 나갔어요.
네. 아, 그래요?
예.
어, 그 위험한 음식이네요.
예.
예.
아,
어? 다이어트 할 때 우리가 운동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음.
그쵸.
네.
아니,
하지만 운동도 해야 되거든요.
저는 다이어트 할 때 생각하기.
아, 그래요? 저는 다이어트 할 때 숨쉬기.
숨 쉬는 거 운동이에요?
전, 전 밥 먹어요.
에밀리 씨는 밥, 다이어트 할 때?
뭐 이거 이거 어우 이거 이거 무거워요.
아, 그거?
음.
이거 먹을 때 힘이 필요해요.
앞으로 제가 에밀리 영상을 볼 때는 아, 운동하고 있구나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음,
운동 및 다이어트
아무래도 모델을 하다 보니까 되게 몸 관리를 유지를 계속 해야 돼서
네.
오.
러닝은 거의 일주일에 막 세 번, 네 번? 오 킬로그램 이상씩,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씩 이상 됐는데 사십 분 정도?
얼마야 얼마 몇, 몇 분?
그 가능해요?
그리고 막 요가도 하고 수영도 좋아해서.
저는 삼십 분 이상 하면 뒤에 이제 직원이 와서 삼십 분 이상 하시면 안 됩니다.
음.
다른 분으로도 생각하세요. 하고 싶어도 못해요.
<laughs> 근데 이게
한국에서는 오운완이라는 단어를 많이 써요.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On one?
그렇죠.
오운완.
오, 원, 오,
많이 많이 써죠.
어?
오.
해시태그로.
저는 맛있는 밥 먹는 모습을 찍고 해시태그는요 내 온할.
내 운활.
내일 운동할게.
내 아.
그러면 이거는 오늘의 운동을 완성시켰다 이거인 거예요.
좋아요.
내일
아,
오늘의 어우,
방송할게.
맞아요.
어우.
자, 여러분 눈에는 춤으로 보이지만 튀르키예 사람들한테는 운동인 거 하나 있어요.
음. 뭔데요?
벨리 댄스.
아,
어, 맞네요.
여자들이 엄청나게 모여가지고 벨리 댄스 선생님이 나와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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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엄청나게 지금 여기 보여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네. 네. 아, 어떻게 한다고요?
어, 주세요.
저는 아시다시피 테토남입니다.
<laughs> 아, 대단하.
자, 그러면 우리는 그동안 이제 쌀을 많이 먹으면 운동할 수가 없다, 다이어트 안 좋다라는 오해를 이제 블로그 엄청난 얘기를 했는데 또 다른 오해가 있어요?
네. 네.
있죠. 그 다른 오해는 살은 건강한 에너지 공급원이 아니다.
어, 저탄고지, 저탄고지 이렇게 얘기하면서 다이어트 할 때는 정말 탄수화물 줄인다고
음,
음.
아예 진짜 싹둑 쌀까지 끊어버리는 경우는 굉장히 많거든요. 이것도 큰 오해겠네요, 그러면.
음,
그렇죠. 완전히 이제 긴 살에 대해서 긴 오해를 하고 계신 거예요.
음, 저도 알고 있는 이 쌀에 대한 좋은 점을 한 가지 얘기를 하자면은 쌀이 가지고 있는 단백질 자체가 소화가 굉장히 잘 되는 고품질 식물성 단백질이라고 합니다.
어.
음,
이게 소화 흡수율이 굉장히 높대요. 이게 위장이 약한 사람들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게 바로 쌀 단백질이라고 합니다. 이 대부분의 라이신을 제외한 필수 아미노산을 포함하고 있는 식물성 단백질 중에서도 균형이 굉장히 높은 음식이 바로 쌀이다라고 하거든요.
음,
콩 단백질이랑 같이 섭취하게 되면은 필수 아미노산을 보완할 수 있어서
음.
음,
훌륭한 식물성 단백질 조합이다.
음.
음,
음.
콩이랑 쌀이랑 같이 밥을 해서 먹으면은 그만큼 좋다라는 뜻인데요.
음,
수술을 하거나 아니면 뭐, 뭐 배탈 나거나 뭐 이러면 또 죽이나 밈
맞아요.
음.
네.
같은 거를 먹는 게 그러면 그런 이름 때문에
어,
음,
그런 거구나.
그리고 이제 요즘은 기능성 쌀도 많이 개발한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럼 건강에 좋은 기능성 살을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음,
어,
음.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네.
일단은 첫 번째는 도담살이라는 살이에요.
도담살,
도,
도담, 도담살.
도담쌀.
도담은 살.
아, 예. 더듬는
<laughs>
저, 땀, 땀,
더듬는 거고요. 그거는 그.
네.
한번 쳐봤습니다.
<laughs>
이 살은 일반 살에 비해서 전 전분이 열 배 이상이 높다고 하고요.
오,
와,
그리고 전 전분이 다이어트와 당뇨의 예방이 된다고.
우와.
음.
아, 그러면 도담쌀만 있나요? 나나요?
다른 것들도 있죠. 눈 킨 핵, 자, 눈이, 눈이 킨
아, 눈 큰.
근 흑살.
핵살. 이 살은 일반 살보다 보다 이제 살 눈이 세 배가 더 크다.
네.
그리고 검은색이에요.
그리고 검은색, 네, 흑.
진짜요?
이 살은 이제 신경 안정, 혈압 조절에 도움을 주고요. 가바 성분이 일반 살보다 여덟 배 이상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네, 이런 살이 있다는 게 신기했어요.
우와. 음.
진짜 너무 신기해요.
살이? 이런
슈퍼살.
슈퍼쌀.
슈퍼살.
슈퍼,
그리고
자, 그리고 또 다른 기능성 쌀들도 있죠.
아,
흑진미 살은 이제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 노화의 방지와 그리고 혈액순환의 개선이
아, 너, 너 특히
음.
도움을.
먹어야 돼.
<laughs> 왜요 또?
왜요?
너야, 너야 방지를 해야 돼.
왜요? 왜요?
너,
노화, 아, 노화,
갑자기 왜?
너, 너 그 사이에.
노화 방지는 모든 사람이 해야 되잖아요.
아, 에밀리가 특히 해야 돼요.
음.
어.
왜요?
<laughs> 네.
여기, 여기 흰멸인데.
그래서 왜요? 힘을 있어.
이거는, 이거는 노화 때문 아니에요.
저
이건 스트레스 많아요.
아, 그래. 아, 스트레스 때문이에요.
예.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는 하이아민이라는 밥이 있는데요.
네.
음.
이 밥은 이제 밥맛이 되게 좋고요.
음.
그리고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 어린이 애들한테
오.
음.
주면 그 발육이 도움이 준다고 합니다.
오.
음.
근데 하이아미는 이름 속에 힌트가 숨어 있는 것 같아요. 하이아미, 아미노산이 높다.
어, 그러네. 하이,
어?
네.
아, 하이, 아이, 아이.
아. 저도 하이 아미.
맞아요, 맞아요. 아미, 아, 아미노산이 풍부하다고 했어요.
이게. 예.
네,
맞아요.
어, 진짜 이렇게 기능성 살이라니 있는 거 너무 신기해요.
맞아요.
그니까요.
맞아요.
주식이 망이다 보니까 우리 쌀을 무시했어. 야, 쌀 그렇게 무시하면 안 되지.
아, 네. 아, 근데 영상에서 보면은 에밀리도 쌀,
아니, 그냥
살도 많이 먹더라고요.
아, 쌀 많이
저는
<laughs>
먹어요.
전 쌀에 진심이에요, 완전.
아, 제 생각에는 만약에 독일로 돌아가면요, 국밥부 장관 이런 거 하실 수 있을 뿐이에요.
음.
예.
저는 독일 가서 친구한테 국밥 만드는 거 시켰어요.
그리고 초록 친구랑.
음.
자, 오늘 그러면 우리 살, 살은 다이어트의 적이다. 아, 그리고 건강 에너지원이 아니다. 라는 이제 대해서 오해를 풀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음.
누가 그래? 누가 불러와.
음.
쌀이 속이라고?
<laughs> 빨리 와요.
<laughs> 아, 아.
응.
<laughs>
아, 이게 다이어트를 하더라도 진짜 탄수화물이나 쌀을 싹 다 끊는 일은 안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저도 이제 첨단 기술을 이용해 가지고 앞으로 기능살들 중에서 하이 알파고 사이를 만들라고요.
네. 네. 저는 그동안 이 세 개의 컨텐츠를 진행을 하면서 단순하게 밥이라고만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쌀은. 근데 이게 정말 다양한 요리로 변할 수 있는 굉장히 트렌디한 쌀이다.
음,
그리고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다. 그리고 다이어트 식단으로도 활용하기 정말 좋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 쌀이 가진 다양한 매력을 소개해드리는데, 어, 제가 일조를 했다라는데 정말 뿌듯한, 예.
뿌듯하죠. 그래도 얘기하는 거 들으면서 아, 뿌듯하겠네.
네.
약간 이 생각하고 있었어요.
<laughs> 저 그리고 제가 각자 오셨던 출신 국가들의 음식을 제가 대신해서 손으로
음.
음, 진짜.
만들어 드린 거잖아요. 네, 근데 다들 정말 맛있게 드셔주시고, 아, 쌀이라는 게 각 문화권에서 정말 이렇게 다르게 쓰일 수 있구나라는 것들을 느낄 수 있게 해준 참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음, 저도 원래 밥은 그냥 맛있게 먹는 사람이었는데 이제 여러 가지 장점도 알게 되고 오늘 셰프님도 이렇게 맛있게 잠깐 제가 고향도 떠났잖아요.
네.
잠깐 집도
음.
<laughs>
갔다 왔잖아요.
슝 갔다 왔어요.
저도.
네, 미리 라이스.
<laughs>
아, 근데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고 이렇게 앞으로 이거 제 친구들한테도 뭔가 자랑하고 싶어요.
네.
이제 현미밥도 뭐 보여주고 다른 밥도 이제 보여주면서.
오. 음.
저도 약간 살을 이렇게 다양한 얘기를 나눌 수 있다는 게, 그리고 약간 경제적인 얘기도 있고 막 문화적인 얘기도
음.
음.
있고 그리고 맛에 대한 얘기, 어떻게 부르느냐 뭐 이름 막 이런 거 그게 되게 시- 재미있고 되게 신기했고, 그리고 이제 이 개월을 통해서 몽골 음식을 또 소개를 시키는
음.
음.
게 또 저한테 또 되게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음. 음. 네. 이제는 쌀을 그냥 피하는 게 아니라 제대로 알고 즐기는 게 정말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을
그렇죠.
네, 진짜 그런 것 같아요.
합니다. 네.
살은 우리의 과거이자 미래이다.
미래이다.
아우.
역시 마지막은 알파고님 마무리예요.
맞아요. 여러분들도 이 컨텐츠를 통해서 어, 쌀에 대한 새로운 시선을 가질 수 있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우리가 매일 먹는 쌀 한 공기가 이제는 더 의미 있고 더 건강한 한 끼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특별한. 네.
세계의 쌀 요리와 함께한 쌀에 대한 오해를 풀어보는 시간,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게 되지만 꾸준하게 여러분들 쌀에 대한 관심과 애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날 기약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마지막 인사 드리도록 할까요?
네.
네. 자, 다음에 또 만나요.
네.
다 같이 안녕!
안녕.